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오늘도 주님 전에 모여 찬양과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으로 사용하심을 또한 감사드리옵나이다. 그동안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말로 고백하면서도 그릇된 말과 행동으로 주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결과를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이 말과 행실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부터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회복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사랑의 주님, 팬데믹으로 인하여 사람 사이가 단절되고 소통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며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저희들 삶 또한 세상을 멀리하는 자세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희 소명교회 성도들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명을 갖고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나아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구원하는 일에 스스럼 없이 나서는 용기를 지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세상의 분주한 일들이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고 있지만 저희 마음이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실행하는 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나이다. 다윗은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라 라고 시편의 고백과 같이 올해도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우매함을 지양하고 말씀 앞에 나가 엎드려 기도하는 자세로 나아가도록 해주시기 바랍나이다. 이 시간 육신의 질병을 안고 간절히 기도하는 소명교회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아픔을 주님의 보혈로 어루만져 주시어 치료되는 역사를 만들어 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곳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 사역을 허락하신 주님의 사랑을 또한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전하시는 저희 목사, 목사님을 특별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이광호 목사님께서도 더욱 강건한 마음과 믿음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도록 하시고 이 말씀을 듣고 저희 소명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방패 삼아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고 밝혀나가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오며 올해 소명교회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동행해 주실 것이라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